안녕하십니까. 심리대화 LBC 소장 임철웅입니다. 오늘은 돌싱글즈의 유현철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유현철님은 어, 상당히 진중한 태도를 유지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혼 사유를 얘기할 때도 첫 번째로 말해서 그런지 건조하지만 진중하게 어, 얘기를 해요. 어떻게 보면 약간 내용이 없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도 있는 정도로 건조하게 얘기를 하긴 하죠. 성, 성격 차이였고 대화를 하면 다툼이 됐었다. 그런 얘기를 하죠. 그래서 감정 소모에 지쳐서 쇼윈도 부부처럼 같이 하는 게 없이 이렇게 살았다라고 얘기를 해요. 뭐 이런 이혼 사유 같은 경우야 이제 한 사람의 이야기만 듣는 거고 이걸로 뭐 어땠다 하고 확정을 짓긴 참 어렵지만 좀 유추를 해보자면 유현철님은 생각이 깊고 좀 계산이 빠른 면이 보여요. 그리고 좀 순간순간 그 상황에 맞는 말을 하려고 애를 쓰는 이제 그런 태도들이 보이는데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약간 그 전에 결혼 생활에서 상대와 맞지 않았던 게 아닌가 좀 유추를 조금 해봤습니다. 음, 한번 뭔가 상대가 잘못한 거에 대해서 용서를 쉽게 하지 못했었고 그 상황에, 그러니까 상대가 느끼기에는 이제 현철님이 상황마다 모면하기 위한 자꾸 거짓말을 한다라고 상대가 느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철님은 거짓말을 한 건 아니고 그 상황에 맞는 적절한 말을 했다고 생각을 하겠죠. 그런 것들이 좀 어긋나지 않았을까? 제가 이렇게 지금 유추하는 바는 뭐 이게 뭐 맞다 틀리다 지금 중요하지 않고, 그리고 뭐 이거 현철님을 비난하고자 하는 말도 절대 아니에요. 근데 다만 이제 뒤에서 나오는 현철님의 어떤 행동들을 보면 이제 아, 저 이혼 사유가 이제 그랬겠구나, 이제 그런 느낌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럴 거면 나랑 왜 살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혼을 했다. 어, 이게 이혼 사유였습니다. 함축적이죠. 함축적이고 어, 밋밋하고 어, 그래서 자기 얘기를 쉽게 꺼내는 사람은 아니구나. 어, 그런 면에서는 좋게 말해서는 진중한 면이고, 나쁘게 보면 뭐 의문스러운 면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자기 속을 감추려고 하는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겠죠. 근데 실제로 이제 그게 두 개가 엄청나게 다른 성향은 아니죠. 어, 진중한 사람은 자기 속을 감추려고 애쓰, 뭐 그런 면도 있는 거니까요. 이후에 이제 추가 정보를 밝히면서 자기는 현재 사십이고 아이를 키우고 있는 딸을 키우고 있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죠. 딸이 일찍 철이 들어버린 것에 대해서 뜨거운 눈물을 흘립니다. 그 모습에 사람들이 감동을 받죠. 그래서 딸과 통화하는 이런 모습도 보입니다. 참고로 현철님 같은 경우에는 큰 헬스장을 운영을 하고 계시대요. 많은 회원들을 관리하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그런 분이다 보니까 이 사람이 가진 자아가 당장 세 가지가 있죠. 어, 아빠로서의 자아가 있고, 사업가로서, 그리고 남자로서. 여기는 지금 이성을 만나기 위해서 나온 곳이니까 남자로서의 자아죠. 근데 이 현철님의 이 세 가지 자아는 색깔이 굉장히 달라 보여요. 그리고 그 스스로가 그거를 하나로 취합시키려고 굳이 노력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뭐 안 해도 되죠. 어, 각자 다른, 우리는 다 여러 가지의 페르소나를 가지고 살아가는 거니까 사람들은. 음. 근데 이제 사업가로서의 현철님은 예를 들어서 열심히 개별적인 고객들에게 그때그때 맞춤형 어떠한 솔루션을 주고 영업도 하고 이제 그런 모습들이 상황에 따라서 뭐 좀 오버할 때도 있고 고객을 유치하기 위해서 노력도 하는 이제 그런 모습들이 딸, 내 가족을 위해서라고 하면서는 명분이 생기겠죠.
이제 그런 면에서 이제 페르소나가 하나로 돼 있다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사업가로서는 유능한 사업가일 수 있죠. 근데 그 사업가가 그 사업가 같은 성향으로 예를 들어서 딸을 대한다. 그럴 수는 없겠죠. 딸은 자기의 일부니까. 그래서 딸을 대하는 모습 그리고 딸을 대하는 마음가짐과 사업가로서의 마음가짐은 굉장히 다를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궁금한 건 그러면 이 사람이 남편으로서는 어떨까? 남자로서는 어떨까? 거기에 대해서는 약간의 물음표가 있는데 아내와 처음에 관계가 시작됐을 때, 그러니까 약간 소설을 써보자면 이 사람의 아빠와 같은 모습, 잘 챙겨주고 진중하고 그리고 상대를 위해서 헌신하고 그것을 위해서 다른 더 약간 뭐, 뭐 속된 말로 좀 안 좋은 일까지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어, 자신의 어떻게 보면 자존심이나 아니면 그런 가치 기준을 희생하면서도 자기 딸이나 이 사람을 위해서 뭔가를 하는, 뭐 아내를 위해서도 그렇고 여자친구를 위해서도 이제 그렇게 시작을 했겠죠. 그런 모습들이 참 매력적으로 보이고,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 그게 두 가지 방향으로 흐르겠죠. 하나는 나를 너무 자신의 부속품 혹은 자기 딸처럼 여긴다, 이렇게 하면서 불만이 생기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다른 한쪽은 이 사람이 사회적 관계로 익숙한 그런 모습으로 뭐 아내나 여자친구를 대할 수도 있겠죠. 그런 쪽으로 변해가는. 그러면 여자친구나 아내 입장에서는 아, 이 사람이 변했네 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아빠 같은 모습을 유지해도 불만, 유지하지 않고 사회적 관계로서 가도 불만. 물론 이게 꼭 백 퍼센트 불만이 된다는 게 아니라 이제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사업가는 아무래도 계산적이어야죠. 계산적이고 뭐 이기적인 면도 분명히 당연히 필요하죠. 왜냐면 회사를 살리고 회사가 유지가 되는 게 우선이니까. 그래서 현철님 같은 경우는 자기 그 영역이 굉장히 확실한 사람 같아 보여요. 뭐 자, 딸과 나, 이렇게 가족, 그리고 뭐 회사와 이 사업체 이렇게 해서 딱. 그래서 그걸 위해서라면 어떠한 다른 가치, 뭐 순간순간 무언가에 대해서 크게 연연하지 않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조금 들고요. 그 관점으로 해서 현철님의 장면들을 보시면 이해가 안 되던 부분들도 아, 저렇게 페르소나가 여러 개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이구나 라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리고 이분은 기본적으로 좀 내성적인 사람 같습니다. 그런데 외향적인 것 같아. 거기에서 내면에 힘듦이 있을 수는 있겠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에너지를 얻는 사람인 건 맞는데 이 사람의 성격 자체는 그렇게 막 활달하고 막 그런 사람은 아닌 거지. 뭐 굳이 따지자면 소심에 가까운 쪽, 생각이 많다일 수도 있고요. 이제 그런 쪽이어서 거기에서 아마 좀 고민을 많이 하셨던 그런 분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있어요. 보면서 또 얘기를 해봅시다. 제가 아까 말했던 그 세 가지 페르소나 중에 남자의 페르소나가 가장 강하게 나왔던 장면입니다. 이 전까지는 아이 유무에 대해서 서로가 공개를 하지 않은 상황이었었고, 그래서 현철님 같은 경우는 자기 딸을 생각하면서 적극적으로 하지 못했다. 근데 아이를 공개하고 나서 이성들의 반응이 괜찮았던 거죠. 이제 좀 욕심을 내기 시작하는 그런 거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마음이 있는 사람들한테 표현을 한 번쯤은 했으면 좋겠다. 오늘 산책 데이트가 다가 아니잖냐 이러면서 동환 씨죠. 동환 씨와 소라 씨가 데이트를 했는데 약간 소라 씨를 마음에 두고 있는 상태니까 그래서 그게 다가 아니다.
어, 그러니까 나도 기회가 있다 이거죠. 그러면서 이제 갑자기 상의를 벗으면서 굉장히 이제 남자다운 박력을 보여주죠. 그래서 이제 소라님의 약간 설렐 뻔했다는 농담을 하고, 동환님은 아, 매력 어필을 저런 식으로 하냐고 이렇게 또 두 사람은 농담을 합니다. 저게 장난처럼 스스로는 했을 것 같아요. 술자리에서 약간 오바스럽기도 하고. 그런데 나머지 사람들이 아무래도 현철님보다는 어린 사람들이다 보니까 불편한 느-, 느낌을 훨씬 더 많이 받았을 것 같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저 말을 끝으로 다들 정리를 하는 수순으로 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술 마시고 이 오버한 이 장면은 이 전까지는 혼자서 생각을 많고 고민하고 약간 이런 사람이잖아요. 나서서 막 뭘 하기보다는 고민하고 계산해보고 움직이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자기가 이제 아이 유무를 밝히고 갑작스럽게 인기가 올라가면서 오히려 조급해져 버린 거죠. 아, 이렇게 나한테 가능성이 있었는데 내가 너무 그동안 뭘 하지 않았네? 이러면서 했어야 된다는 생각으로 지금 빨리 안 움직이면 후회한다는 마음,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조급함이 들어왔겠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약간 수직적인 그런 마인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빠 페르소나와 사업가 페르소나 둘 다 자기가 윗사람이잖아요. 윗사람, 어쨌든 수직적인 관계. 이제 저런 것들이 겹치면서 저렇게 이제 오버한 장면이 나오지 않았나. 그런데 저 오버하는 모습은 아, 술 취했으니까 그냥 마음이 조급했나 보다 정도로 볼 수는 있지만 플러스 요인일 수는 없죠. 저걸 가지고 이제 남자답게 본다 이제 그런 수는 없는 거니까. 그냥 나쁘게 보면 꼰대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나머지 분들은. 그래서 이 얘기를 끝으로 술자리가 정리가 됩니다. 그리고 동환님이 일 대일 데이트가 특권 같아서 자기는 일 대일 데이트를 했다. 그랬는데 현철님이 그, 그거는 양보한 거다. 좀 나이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현철 씨는 자신을 이제 좋은 사람으로 얘기하는 게 상당히 숙달되어 있는 사람 같아요. 스스로를 좋은 사람, 좋은 모습으로 얘기하는 게. 그래서 양보를 끝내고 이제 직진을 시작하는 이제 그 모습을 보고 동환님은 다들 바뀌고 있구나 이제 생각을 하고, 현철님은 소라님한테 가서 당신이 내 일 순위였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어필을 하죠. 근데 소라 씨는 그때까지 이제 모든 여자분들한테 관심이 없어 보였다. 현철 씨가 이 시점까지는 아이를 공개하기 전까지는 확실히 소심해 보였거든요. 확실히 어떠한 적극적인 태도를 취하진 않았었던 건 사실이니까. 어, 이제 그런 얘기를 하면서 일 대일 데이트 약속을 받아내고 다음날 동환 씨와 이제 얘기를 합니다. 이제 소라님이랑 얘기했던 것에 대해서 이제 동환 씨가 이제 궁금해하죠. 근데 이제 현철 씨는 좀 말을 돌리면서 얘기를 좀 피하다가 그래도 이제 얘기를 하는데, 동환 씨 입장에서는 좀 자꾸 말을 피하고 이런 게 좀 기분이 좋을 순 없죠. 좋을 순 없으니까 이제 자기는 소라 씨랑 얘기할 때 그런 얘기 안 하고 우리들 얘기만 했다 이러면서 내가 이미 소라 씨와 관계가 어느 정도 좀 진전이 됐으니까 그 너무 끼어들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걸 이렇게 좀 돌려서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첫인상 누군지 그런 거 얘기 안 하고 우리 둘 얘기만 했다. 우리는 서로에게 좀 집중이 시작된 상황이다. 이런 얘기를 동환 씨가 하고 있는 거고. 근데 또 현철 씨는 그런 걸 다 얘기해 주더라고 나한테는 이러면서 나는 좀 편안하거나 특별한 사람이다 라는 걸 좀 어필을 또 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둘 사이가 서로 좀 불꽃이 튀기 시작합니다. <laughs> 그러다가 결국은 네 사람이 데이트를 하게 돼요. 방금 보셨던 현철, 동완, 소라, 그리고 다빈, 이렇게 해서 네 명이 데이트를 하게 돼요. 서로 마지막 데이트, 자기가 선택한 사람과 무조건 데이트를 하게 되다 보니까 이렇게 네 명이 얽히거든요. 돌싱글즈가 일 대일 데이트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나는 솔로랑 요즘에 같이 이렇게 분석을 해드리다 보니까 나는 솔로는 이런저런 핑계로 막 그 일 대일 데이트권을 많이 주거든요. 그러니까 보는 재미도 있고 막 이런데 돌싱글즈는 좀 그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현철 씨도 좀 불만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일 대일 데이트의 경험이 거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자기가 일 대일 데이트의 어떤 매력을 어필하기가 쉽지 않았다. 이제 그거를 좀 불만을 가지고 계시는 것 같아요. 현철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조용한 자리에서 일 대일일 때 말을 훨씬 더 잘할 사람이거든요. 왜냐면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계산이 빠른 사람이고, 그리고 자기의 생각을 뭐라고 해야 될까요? 자기의 생각이 있어도 상황이나 상대에 따라서 그걸 조금 다르게 말할 수 있는, 좋게 말하면 융통성이 있고, 이걸 나쁘게 보는 사람들은 아, 저 사람은 상황에 따라서 말을 바꾸는 사람이구나 로 볼 수도 있는 이제 그런 성향의 사람이죠. 그건 어떻게 보면 현철 씨의 능력 중에 하나예요. 근데 그 능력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죠, 당연히. 그걸 뭐 좋고 나쁘고가 아니라 그게 이제 현철 씨의 성향이 이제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뭐 민건이나 나나 그걸 알고 있었던 것 같아 이러면서 이제 <laughs> 어떻게 보면 이 여덟 명의 모임에서 가장 솔직하고 진중한 사람으로 보이는, 그렇게 평가받을 사람은 민건 씨잖아요. 그래서 민건 씨를 좀 끌고 들어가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좀 있는데, 음. 민건이나 나나 그걸 알고 있었던 것 같아 이러면서 얘기를 합니다. 은연중에 우리가 나이가 더 많으니까 동생들한테 기회를 먼저 더 주자. 기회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긴장감이 흐릅니다. 사랑을 하려고 온 건데 사랑에는 배려나 양보는 없는 거다. 그래서 이렇게 더블 데이트 할 줄 알았더니 어제 양보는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때 이제 소라 씨의 표정이 이렇게 되는데, 소라 씨 입장에서는 그렇게 기분 좋은 말은 아니죠. 왜냐면 선택권은 소라 씨한테 있었던 거잖아요. 소라 씨 입장에서는 자기가 물건도 아니고 이제 그런 면에서는 유쾌한 그런 단어는 아니죠. 근데 이제 현철 씨가 상황을 모면하기 위한, 혹은 잘 넘기기 위한, 혹은 어떤 상황에서 이득을 얻기 위한, 그럴 때 그 상황에 따른 발언들이 조금 세지시기 때문에 상황 상황 보면 말이 그럴듯할 때가 있는데 이어서 보면 약간 어? 약간 말이 좀 안 맞는 거 아니야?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죠. 지금 이것도 약간 좀 말이 좀 모순이 있죠. 그런데 이날 아이 유무를 공개했을 때 다빈 씨는 일곱 살 아이를 키우고 있고, 소라 씨는 새 아이를 낳았는데 그 새 아이를 키우고 있진 않은 상황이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을 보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현철 씨가 이제 그 말을 듣고 이제 굉장히 미안해하면서 이제 아이와 이제 통화를 많이 했던, 데이트를 아까 넷이서 할 때 통화를 많이 했던 게 너무너무 미안한 상황이 된 거죠. 옆에 있었는데 너무 배려를 안 한 것 같다. 그게 이제 굉장히 미안하다. 그래서 자기 자신이 부끄럽고 자기 자신이 싫어졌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이런 얘기를 하는 동안에 현철 씨는 아빠로서의 페르소나가 굉장히 강하게 나오나 봐요. 그러니까 아이들의 얘기를 하니까 이때는 남자의 페르소나가 아니라 아빠의 페르소나가 나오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고 돌아서서 생각을 할 때는 아빠의 페르소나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남자의 페르소나로 생각하겠죠. 그리고 남자의 페르소나지만 아직은 또 사랑하는 사이가 아니니까 내 영역 안에 있는 사람이 아니니까 사업가의 마인드로 상대를 대하겠죠. 그런 걸 가지고 생각을 해보면 이제 이분의 태도가 조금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소라님을 두고 쟁탈전이라고 아까 자막으로 표현이 됐던 것처럼 그 쟁탈전을 벌이던 두 사람이 이야기를 나눕니다. 동환 씨는 이제 소라 씨를 굉장히 걱정하고 있었죠. 음, 그건 동환 씨 편에서 다시 다루기로 하고, 현철 씨는 이제 감정들이 오만 감정이 다 들어왔고 별의별 생각이 다 들고 막 미치겠더라. 아, 그래서 이제 동환 씨와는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이제 그때 하나의 명분이 만들어집니다. 만약 내가 사귀게 돼서 내 아이를 보면 이 사람이 그때 얼마나 슬프겠느냐, 그렇게 얘기를 하죠. 지금 현철 씨 같은 경우에는 소라 씨보다는 이제 다른 분하고 좀 더 만나보고 싶은 생각이 실은 더 커진 거잖아요. 물론 이제 상대가 정말 슬퍼할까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겠지만, 그래서 현철 씨는 소라 씨한테 가서 물어봅니다. 이게 혼자 김칫국 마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혹시나 소라라는 친구가 나중에 인연이 돼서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상황이 됐는데, 말이 길죠. 어쨌건 사귀게 됐을 때 이 친구는 아이를 못 보고 있는데 아이를 키우고 있는 나를 보면서 상처받지 않겠느냐, 이제 그런 걸 걱정을 하는 걸 얘기를 하는 거죠. 소라 씨가 얘기를 합니다. 원래 상대가 아이가 있으면 자신 없다, 아이가 없는 게 좋겠다라고 처음에 인터뷰 때 얘기를 했었어요. 소라 씨는 아이를 키우고 있으면 생각이 더 많아질 것 같다 얘기를 했었는데, 그래도 현철 씨의 모습이 멋있어 보였다. 자녀를 공개했을 때 오빠랑 잘 되고 말고를 떠나서 이렇게 대화가 통할 것 같고 이렇게 하면서 자신은 괜찮다고 얘기를 합니다. 어, 나는 어, 당신의 아이가 있건 아이를 보건 그게 상관없다는 말을 한 거죠. 음, 그래서 현철님이 약간 말문이 막힌 거죠. 자기의 계획대로 이게 흘러가지 않았죠. 자기의 계산대로 흘러가지 않아서 이제 그렇구나 하고 그랬어요 하고 얘기가 이제 정리가 됐습니다. 두 사람은. 근데 소라 씨가 이제 현철 씨에 대해서 회상하기로는 제 얘기를 듣자마자 많이 충격받은 게 보여서 어, 너무 놀랐다. 현실이니까 그럴 수 있다. 그래서 현철 씨는 그 소라 씨에 대해서 좀 충격을 받은 거죠. 그리고 현철 씨는 그 후에 이 사람을 찾아가서 데이트 신청을 합니다. 어, 마지막 한 번의 기회가 남은 건 혜진이에게 써보고 싶어서 대화해보고 싶었어. 나는 양육자니까 부담스러워할까봐 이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두 사람의 데이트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이런 걸 보면 현철 씨가 소라 씨에게 네가 이제 내, 네가 아이가 있는데 못 보는데 내 아이를 보면 슬퍼질 테니까 이러면서 이제 상대를 위하는 것처럼 하지만 어쨌건 상대가 괜찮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현철 씨는 이제 다른 사람을 선택을 하죠. 그러니까 이게 실은 답을 정해놓고 그 명분이 확실히 서기를 원했던 거죠. 아빠로서의 페르소나는 이제 없는 상황인 거죠. 현철 씨는 누군가와 좀 인연이 되고 싶은 마음이 분명히 있죠. 근데 그게 꼭 누구여야 한다 이런 생각은 막 그렇게 엄청나게 강하진 않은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뭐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가 있다고 만약 한다면 그 갭 차이가 막 크진 않은 거죠. 머릿속으로 많은 계산을 했고 이제 그거에 따른 결과가 소라보다는 혜진이 낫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 그거에 대해서 명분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소라한테 가서 소라가 좀 슬플 것 같아요 혹은 대답을 못하는 이제 그런 상황을 만들고 싶었는데 그게 이제 맘대로 안 되다 보니까 거기에서는 명분을 못 만들고 그냥 혜진 씨한테 가서, 어쨌건 혜진 씨가 자신을, 자신에게 호감이 있다는 걸 아니까 이제 혜진 씨한테 찾아가서 데이트 신청을 하는 거죠. 근데 이것 때문에 현철 씨가 그렇게 좋은 인상을 못 주는데, 이게 그냥 연애 프로그램이잖아요, 일종의. 그럼 연애 프로그램답게 차라리 좀 쿨하고 좀 자유롭게, 내가 나는 다른 사람하고도 좀 얘기를 해보고 싶어, 소라 너랑 좀 더 얘기를 해보고 싶었지만 그래도 네가 아이랑, 아이가 있다는 걸 듣고 나서 나는 좀 부담이 생겨서 나는 내 일 대일 데이트 기회를 좀 다른 사람한테 써보려고 해. 좀 너무 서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냥 차라리 그러니까 쿨하게 그냥 말했으면 현철님을 사람들이 그렇게 불편했을까? 그리고 아마 현철님을 일 대일로 만나는 사람들은 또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탑뷰 형식으로 현철님을 보지 않으니까 현철님의 모습을 불편하지 않을 것 같은데, 시청자들은 현철님의 모습을 이렇게 쭉 다 이어서 조감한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아, 이 현철이란 사람이 상황 상황별로 아, 좀 말이 바뀌는구나로 느낄 수 있단 말이죠. 근데 현철님은 상황과 상대에 맞춰서 자기가 계산한 거에 맞는 그것을 얻기 위한 최적화된 말을 찾는 이제 그런 사람이죠. 그리고 이 분의 사업의 특성상 장기적인 고객보다는 단기적인 고객이 많은 사업이다 보니까 꾸준한 자신의 모습보다는 이 단기적으로 이 사람에게 어필할 수 있는 좀 그런 데 있어서 훈련이 더 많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은 좀 들어요. 물론 뭐 장기 고객도 있고 그러시겠지만, 그래서 이 순간순간의 어떠한 상대에 따라서 어떤 말을 포장한다거나 상황을 포장한다거나 나 자신을 포장하는 데 있어서 훈련된 그런 데 있어서 좀 능해진 이제 그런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이런 게 너무 너무 많이 반복되고 이런 데 익숙해져 버리면 좀 사람이 발전이 없어질 수도 있어요. 왜냐면 그냥 말 그대로 그 순간순간을 모면하는 자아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어쨌건 결론적으로 사람은 다 장단점이 존재해요. 어떠한 능력은 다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현철 씨의 이런 모습을 계산적이다 그래서 좀 싫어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또 이런 면 때문에 현철 씨가 사업을 잘하는 걸 수도 있고, 이런 면이 또 사업을 잘 운영하는데 좋은 재능으로서 발휘되고 있는 걸 수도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현철님하고 혜진 씨가 데이트를 시작을 해요. 제가 다음 회에서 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도 재밌고 편안하게 들어주셨길 바라고, 현철님의 캐릭터가 약간 조심스러운 면이 있어요, 말하기. <laughs> 그렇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현철님하고 혜진님의 데이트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